있네, 락교.
야무져?
락교 맛있잖아.
샷건은 원샷이야?
당연하죠. 제가 한입 소맥으로 나- 말아드릴게요.
아.
근데 여러분, 마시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어요.
뭐야?
거의 없는데 웃기는 있을 때가 있거든.
미친 거 아니야? 왜 말 안 해? 야, 너 임신했어?
저 애기 있어요.
돌았네?
진짜? 그래서 술 먹기 전에 지금 말하다가 너무 미친. 진짜? 저 애기 있어요, 여러분.
근데 이 엄동설한을 기다린 거야? 언제? 언제? 어떡해. 어떡해. 무슨 일이야. 어, 축하합니다. 언제 몇 주야?
집이 더 다양해진 것 같아.
애기 집이 점점 늘어나죠.
어, 안녕. 안녕. 찹찹찹찹찹 할 수 있어? 찹찹찹찹찹. 이쁜 짓 해줘. 이쁜 짓. 이쁜 짓. 이쁜 짓. 아이고 잘했어.
아이고, 아.
이게 뭐게?
은희야. 아니 뭘, 아, 뭘 이런 걸 다.
이게 뭐게?
아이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
은유, 은유 돌이라고 온 거예요.
아이고. 아니 저는 좋은 소식 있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.
네. 아이, 무슨 이게- 이게 이게 좋은
여기도 부담 주시네.
아니고요.
이게 좋은 소식이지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은유 생일이 좋은 소식이지.
그쵸, 그쵸, 그쵸.
그 뭐야, 유진 씨도 선물.
그래. 그런 거 낫더라고. 어, 진짜 축하드려요. 와, 진짜 대박.
근데 왜 알고 있나? 나 진짜 당황했다.
아니, 느낌이 쎄하더라고요.
아, 나 진짜 여기 아니 근데 이게 애 엄마들의 척을 무시 못하는 것 같아.
아, 역시.
대박, 진짜. 우와.
저희도 갖고 왔습니다.
우와, 은유야.
은유 은유 친구가 이제 아, 그치.
아, 친구는 아니지. 어.
작년이었으니까 우리 아마 구, 구월, 구월 초에.
어. 선배지.
어, 한 살짜리는 좀 친구네.
올해 구월이요?
팔월 말에서 구월 초?
어, 축하드려요.
소름 돋아.
와, 진짜.
시아버지도 모르.
아, 박수, 박수.
한 편씩 올리고 음. 그리고 일상 브이로그를 조금 올리고 음. 그리고 여행 갔다 오면 또 여행 브이로그 올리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꾸준히 올려보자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안 돼.
음. 들어왔어.
방구뽕.
이지수 니꺼 니 브이로그 오염됐다.
으아, 더러워. 어디 찍는 거야 지금?
분열이 심장부터 돼?
어, 심장부터 뛰어 얘가.
너무 신기해.
그래서 진짜 무섭다니까. 이게 심장만 여기서 반짝반짝거린다?
네 예정일이 구월 사일인 거야?
어, 이- 그 정도? 팔월 말에서 일찍
이 올해 구월 사일? 너무 가- 매번 갑자기야.
너 애들이 왜 이렇게 다 갑작스럽게 <laughs> 발표를 하는